뭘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어이? 이게 8이 됐어? 뭐야, 씨. 어? 왜 이래? 이게 되면 짱이네. 뜨면 대박인데? 안 뜨겠지? 어? 누가 됐어? 자연회복 지금 존나 갖고 오네. 이거 떠가지고. 와, MP 자연회복량 지금 존나 갖고 왔어. 미쳤네. 너무나 이상한데? 스킬 널널한데? 오우씨. 한 번 더 지를 수 있잖아. 설마. 이건 날라가겠지. 설마 이게 뜨겠어? 그러면 하나 더 붙는 건데. 에이. 어? 또 떴어! 아니, 씨발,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질러야지, 이거. 35%. 이제는 뜨기 힘들다. 이제는 힘들어. 왜냐면 10이 되면 진짜 좋긴 한데, 이제는 빡셀 것 같아. 어? 뭐야, 씨발. 또 떴어!
아니, 왜 이래? 이 두 개 갖다가 이거 10을 띄운다고? 이거 하기 존나 빡센 건데? 어차피 근데 이거 질러야 되는데? 근데 이게 노란색, 초록색인데. 와. 여기선 터지겠네. 이거는 뛰기 힘들어. 눌러, 씨. 야, 진짜 많이 오긴 했다. 이거는 뭐, 말이 되냐, 이게. 고생했어. 아우! 어! 뭐야, 씨발! 뭐야! 야, 이게 왜 떠? 왜 떠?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와, 6에서 씨발 12까지 갔어. 헐. 이제 이거 뭐 맘 편하게 질러도 되겠네요? 그거 갖다 뜬, 야, 그거 갖다 뜬 거 아니야. 조각 갖다 해서 떴어. 조각으로. 아, 또, 씨, 박수. 잘했어. 어찌됐든 잘했어. 야, 이거가 만약에 되면 이건 말이 안 돼. <laughs> 이게 만약에 되는 건 진짜 말이 안 돼. 다 왔어, 이제. 고생했어. 다 왔어. 이것 뜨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서버 최초, 우주 최초, 전세계 최초. 아, 야, 11강 나이스입니다. 11강 개nice. 와, 이거 미쳤네. 와, 11강 완전 이 정도면 엔드지. 이거는 뭐 더 그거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어디서 맞출 수가 없으니까 저거는. 다른 거는 돼도 맞잖아요, 형들. 와, 저거 미쳤다, 저거는. 형님, 12가 끝이에요, 형님. 12가 끝이라고, 형님.
이 양반아, 씨발 13강이 어딨어? 게임 안 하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어? 게임 안 하면 티를 내, 티를. 티를 꼭 티를. 어? 12강이 끝인데 무슨 13강이야, 이씨.
진짜 좀 알고 얘기를 해야지. 너무, 씨. 아니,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해?